둘레의 길이가 44, 대각선의 길이가 5루트 10. 자, 얘를 가로를 A라고 하고 B를 10이라고 하고 얘를 5루트 10이라고 해보자. 자, 그럼 직사각형의 둘레는 A, B 더한 거의 두 배가 44니까 A와 B를 더한 건 절반인 22가 되고요. 자, 그럼 여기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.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얘 제곱하니까 25에다 10 곱해서 250이다. 자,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2AB예요. 그래서 2AB는 A 더하기 B 제곱 빼기 A제곱 더하기 B제곱. 22를 제곱하면 484 빼기 250 하면 234가 돼요. 두 변의 길이의 차야. 길이의 차는 절대값 A 빼기 B는 루트 A 빼기 B의 제곱이거든요. 근데 합이 나와 있어. 그러면 얘랑 같아지게 하려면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4AB예요. 자, 그럼 루트 A 더하기 B의 제곱은 얼마라고 했어? 484. 그 다음 2AB는 234지. 4AB니까 너 두 배 해. 두 배 한 걸 빼. 468. 그럼 루트 16이 돼서 4가 된다.